안녕하세요. 오늘은 무한의 계단 할 건데, 아 지금 무한의 계단 안 들어가서 지금 당장 들어가 주죠? 유튜브에 봐서 어떻게 하는지는 아는데, 아 진짜 이거 처음이라서 진짜 저의 복수 따지지 않는데, 아 일단은 시작을 해볼게요. 이거 보세요. 저 오십 대 잘 자요. 어, 오늘은 백 개 잘 거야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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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백 개 넘었다이. 아, 떨어졌어.
아우, no.
아, 떨어졌어.
뭐야, 너무 쉬운데?
아, 떨어졌어. 응, 나 이제 백 개 잘 수 있다이. 아! 이 정도는 좀 어렵잖아요.
이 쉬운 건데요.
사실 안, 사실 어려운 건 좀 내가, 제가 바보인가 봐요. 내가 바보인가? 저 지금 펫도 없어요. 저번에는 많았는데. 아!
뭐 하는 거예요?
아, 너무 짜증나, 이거. 해도 한 대만 인도 아니에요, 이거. 이거밖에 없다고. 이거밖에 없다고. 이거밖에 없다고. 그래서 오늘 많이 자줄게요. 저번에는 이백 개만 잤지만 처음으로 다시 되돌아.
뭐요? 뭐 하는 겁니까?
아, 진짜 미친. 아! 얼른 나 치어에도 받을 거야. 저는 좀 어렵지 않아요? 와, 드디어 이거 넘었다. 아, 이거 무서운데. 아, 치어이요 바로 얻어주고요. 아!
아,
치어이도는 받았지요? 에이씨, 에이씨. 백삼십 년 좀 너무하죠. 저 이십 개짜리 될 거예요. 은메달에 뭡니까? 치어이려도 한번 해볼게요. 떨어질 때 어떻게 하지? 떨어질 때 이렇게 하는 중. 와, 저희도 많이, 저번에 이거 많이 안 해봐서요. 이백 개당 잘 떠요, 저. 저 이백 계단 잘 떠요.
여러분, 자주 자면 안 돼요? 아, 야, 뭐. 업데이트는, 업데이트는 또 언제 하냐? 업데이트 빨리 하고 싶다. 저 오늘 이십 대 될 수 있나요? 이십 대 될 수 없어!
잠잘 시간입니다.
아닌데요? 저 이거 해야 되는데요?
크리스마스, 크리스마스 노래가 나오잖아요.
아니, 이제는 광고다, 당, 광고에서도 해요.
음.
똑바로 광고해요.
지금 밤이 열한 시인데 뭐 하는 겁니까?
저희도 할 거예요.
잠들게 생겼는데요. 잠들 것 같습니다.
죽일까? 죽일래? 죽일래? 죽일래?
그런 말을 하면 어떡합니까?
와, 부원장 좋아요. 부원장 좋았습니다. 아씨. 쪼신 거 아니에요? 쪼신 거 아니에요? 이백 개가 딱 맞네. 딱 맞네. 딱 맞아. 딱 맞네. 세 개만 있다고? 방점에 주담 없습니까? 주담 없어요? 저 삼백 계단 갈 거예요. 삼백 계단. 떨어지고 나 진짜 혼난다. 혼난다 무한을. 아, 전에 돈 좀 있었는데. 아, 잠깐만요. 왜 동물을 못해요? 동물 못해? 잠시만.
됐어요. 딱 한 번만 할 거예요. 마지막 기회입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마지막 그 안에 제가 다음에 만날 때 쪼시해요.
시간이 다 됐습니다.
아니에요. 아니에요. 이거는 원래 많이 하는 거예요. 원래 많이 할 거예요. 많이 할 거예요. 비비노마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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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하도, 부하, 부, 복수.
아!
벌써 많이도 갔네요. 얼마 간, 얼마 간 거예요?
얼마야? 밑에가 넘었죠. 끝 아니에요. 부활할 거예요. 부활할 거예요. 끝 아니에요.
부활 어떻게 해요? 부활할 수 없어요.
부활할 수 있어요.
어떡합니까?
부활할 수 있어요. 제발 복서. 아, 진짜. 아, 아니에요.
부활 끝! 끝났습니다.
아니야. 아니야도.
끝났어요? 아직 안 끝났어요? 왜? 또 있어요? 또 해요, 그럼 빨리.
복서 자야지. 복서 자야지. 화이팅 해야지. 댓글로 화이팅 해야지. 저기 부안난 좋죠? 야, 주도야. 주도야.
이번엔 정말 마지막입니다.
아니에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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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.
뭐 이런 애가 다 있습니까?
아니에요. 제가 다음에 만날 때 또 씻어드려?
네, 댓글 많이 달게요. 끊어요.
아니면요!